2월 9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말씀입니다. 26절로 33절 말씀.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재림에 관해 이야기를 하시고 계십니다. 초림은 이미 이루어졌고 장차 재림의 때가 올 터인데 그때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에 관해 어떤 자세를 취했느냐에 따라 그대로 똑같이 취급받을 것이라는 가르침이죠. 내가 너희들에게 분명히 말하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볼 사람이 있을 것이다라고 아주 놀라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그 말씀을 하시고 8일 후 예수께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기도하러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죠. 예수님은 늘 그러셨듯이 제자들과 따로 떨어져 기도하시는데 갑자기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얼굴 모습이 환하게 변하시며 입으신 옷도 순백의 눈처럼 완전히 휘어져서 눈부시게 빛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모습이 영광스럽게 변형이 되신 것이죠. 그런데 그와 동시에 갑자기 두 사람이 나타났는데 구약시대 유명한 두 인물, 즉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모세와 엘리야 이들은 이미 오래전에 이 땅을 떠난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죽음의 세계로부터 다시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이때 하나님은 그들을 영적 세계로부터 잠시 데려오셔서 예수님과 함께 이 특별한 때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해주셨던 것이죠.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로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못하고 멀리서 바라만 봤었는데 드디어 가나안 땅에 입성시켜 주신 것이에요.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 좌우에 서서 눈부시게 빛나는 영광스러운 광채에 휩싸여 이야기를 주고받고 계셨어요. 장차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 곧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는 것이죠. 이때 베드로가 이곳이 좋사오니 이곳에서 다 같이 이대로 그냥 지내면 어떻겠느냐고 자신의 생각을 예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광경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27절에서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고 하신 말씀이 떠올랐던 것이죠. 이 세 명의 제자들은 유일하게 살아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된 자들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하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된 이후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후 땅끝까지 다니며 복음을 전하게 된 12명의 제자들은 이때 맛본 하늘나라로 인해 변치 않고 끝까지 죽도록 충성을 다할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모세는 죽었지만 누구도 죽은 모세의 모습을 본 사람이 없었고 시체까지 찾지 못했으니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실상 모세와 엘리야는 휴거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가나안 땅에 다시 돌아오게 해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는 앞으로 곧 있을 휴거 신부들의 모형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들은 예수님 공중 강림하실 때 휴거된 자들이 모든 환난 다 끝나는 마지막 시간에 많은 면류관을 쓰시고 백마 타시고 지상으로 재림하시는 예수님 뒤를 따라 같이 백마 타고 내려오는 흰 세마포 옷을 입은 그 휴거 신부들이 감람산으로 같이 따라 내려오는 것의 예표라고 볼 수 있죠. 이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게 되면 천국의 맛을 잠시 본 제자들은 그냥 그곳에 그대로 초막을 짓고 살고 싶을 정도로 그랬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제 이런 날이 곧 우리들 앞에도 곧 올 텐데 이 세 명의 제자들처럼 잠시 천국을 누려본 것이 아닌 이곳이 조사오니의 장소인 천국을 영원토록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휴거 신부의 자격에 대해 살펴볼까요? 모세는 광야에서 백성들이 반역하며 불평 불만을 쏟아낼 때 하나님께서 다 진멸하시려고 하셨죠. 그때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셔도 좋으니 용서해달라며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놓은 아주 온유하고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바알신을 섬기는 왕과 왕비와 그의 선지자들과 목숨 건 승부를 해서 이겼던 사람이에요. 따라서 휴거 신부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위해 대신 자신의 목숨을 초개같이 던져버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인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하늘나라를 위해서 내 목숨을 초개같이 던져버릴 수 있느냐, 이것에 따라서 내가 과연 휴거 신부의 자격이 되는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과연 위험에 처한 다른 사람을 구하기 위해 내 목숨을 던질 수 있는지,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좀 지루하거나 기분이 내려가면 짜증내고 있지는 않았는지, 구내 식당에 식사줄 설 때 좋은 자리 내가 앉고 싶어 먼저 뛰어가지는 않았는지, 운전할 때 자신은 끼어들기 선수이면서 누가 끼어들려고 깜빡이 켜고 차머리 들이밀 때 안 끼워주려고 앞차와의 간격을 바짝 붙이고 모르는 채 앞만 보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이러한 사소한 일상생활에서의 행동들이 다 휴거 신부의 자질을 테스트받게 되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보시면서 테스트를 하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큰 것을 기대하시지 않으십니다. 작은 것에 충성된 자를 찾으시는 것이에요. 누가 보든 안 보든 하나님 앞에서 진심인 사람과 영원을 함께 보내시고 싶어 하시는 것이죠.
휴거 신부의 기준은 참으로 이토록 누구나 다 가능한 것입니다. 내 인생의 문이 활짝 열리는 때는 바로 참으로 버거운 고난을 만날 때이죠. 그 고난으로 인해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내 인생이 평탄하고 순탄할 때는 옆도 보게 되고 때로는 뒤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있게 되죠. 그러나 앞뒤 꽉 막혀 도저히 내 힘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어 바닥까지 내려가게 될 때는 오직 앞만 보며 인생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열린 진주문 앞에 도달하게 됨으로 인해 그동안의 수고와 모든 고생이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수고하고 눈물을 흘릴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 공중으로 오실 때 남겨진 자들로 인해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핵무기가 왜 지금 북한에 그렇게 수백 기가 있습니까? 쓰지 않고 자랑하기 위한 장식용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안전 불감증에 걸린 한국을 불바다 만들어 피를 보기 위해 예비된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곧 일어날 것을 깨어있는 자들은 다 알고 있는데 알고 있는 만큼 기도로 하나님을 돕는 동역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요, 말씀으로 무장할 때요, 찬송으로 승리할 때인 것입니다. 영혼 구원과 관계없는 작은 일에 목숨 걸지 말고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일에 대적하는 사탄 마귀를 대적하는 일에 목숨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마라나타.